이번 영상에서는 일곱 집정관 중 한 명인 불의 신이자 카피타노와 함께 나타의 전쟁을 끝냈으며 초대 불의 신에게 인정받은 캐릭터 일곱 집정관 중 불의 신이자 불원소 메인딜러 마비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마비카는 여러 역할 중에서도 온필드에 나와 딜러 역할을 맡은 불원소 메인딜러가 되겠다. 마비카의 원소 전투 스킬은 짧은 터치와 홀드에 따라 나누어지는데, 짧은 터치 시 불볕구리가 소환되고 이는 십이 초간 지속되며 라이덴의 원소 전투 스킬처럼 교체해도 유지된다.
타올라라.
홀드 시 나타 캐릭터의 공통 특성인 이동 편의성이 활성화된다.
달려볼까?
마비카의 핵심 특성은 원소 폭발로 정확히는 전이라는 고유 시스템이다. 전이는 최대 이백 포인트까지 쌓을 수 있다.
화염으로 뒤덮어라!
전이가 오십 퍼센트 이상 쌓일 시 모든 전이를 소모해 원소 폭발을 사용할 수 있다. 풀 스택 전이가 주는 버프량이 피해 증가 사십 퍼센트로 상당하다 보니 가능한 이백 포인트를 쌓는 게 좋다. 전의 스택은 파티 내 나타 캐릭터가 밤원을 소모함에 따라 스택이 쌓인다. 그럼 어떤 파티에 채용될 수 있을까? 마비카의 경우 메인 딜러가 되는 만큼 불원소와 함께 원소 반응을 일으키는 증폭 파티를 꾸릴 수 있겠다. 융해 반응으로는 시틀라리가, 증발 반응으로는 프리나가, 전의 스택을 쌓으면서 잿더미 버프를 줄 수 있는 캐릭터로 실로닌이 세 번째 자리에 들어간다. 네 번째 자리에는 융해 파티로는 베넷이 들어가고 증발 파티로는 야란이 들어간다. 융해 파티는 시틀라리, 실로닌, 베넷, 증발 파티는 프리나, 실로닌, 야란. 그럼 성유물과 무기는 뭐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 성유물의 경우 흑요석 비전 사세트, 잿더미 성용사의 두루마리 사세트 두 성유물을 주로 사용한다. 메인 딜러로 사용할 경우 흑요석, 서브 딜러로 사용할 경우 잿더미. 주옵션의 경우 시계는 원소 mastery, 성배는 불원소 피해 보너스, 왕관은 무기에 따라 선택하면 된다. 무기는 오성의 경우 마비카의 전용 무기인 타오르는 천개의 태양을 사용하고 상시 무기인 늑대의 말로도 사용한다. 사성 무기의 경우 폰타인 단조 무기인 파도 그림자 대검과 기원 무기인 이무기 검을 사용한다. 이무기 검은 파티가 제한되므로 파도 그림자 대검을 사용하는 게 좋다. 그렇다면 마비카의 사이클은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 부야실 엔진을 넣은 증발 파티 기준 마비카 이,
태양이 나를 따른다.
실로닌 이평평,
끌어라, 산의 피!
프리나 이큐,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야란 이큐,
마무리. 작업 끝.
실로닌 이평, 마비카 큐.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해당 사이클이 되는 이유는 간단하다. 바로 전에 스택을 쌓기 위함. 소모한 밤원 스택만큼 전에 스택이 쌓인다. 마비카이로 지속적인 밤원 소모로 팔십 포인트의 전에 스택을 쌓고, 실로닌이는 평평으로 쌓은 밤원을 단번에 소모하는 방식의 특성이기에 구십 포인트의 전에 스택을 바로 쌓을 수 있다.
태양이 나를 따른다. 산의 피!
그리고 이어지는 실로닌 이평평으로 남은 전에 스택을 쌓아 풀 스택 전이로 원소 폭발을 사용한다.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산은 울리고 불을 새겨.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회수, 마무리. 작업 끝. 가자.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결론, 그야말로 불의 신다운 압도적인 성능의 기본 체급마저 뛰어날 뿐더러 이동 편의성 또한 좋은 캐릭터. 나타의 불의 신 마비카 되시겠다.